오늘 본문을 보면 이제 백성들이 소와 양들을 잡아먹었지요. 기력을 회복하였습니다. 그렇게 블레셋과의 전쟁에서 승기를 잡은, 이제 눈앞에 승리를 둔 사울은 계속해서 블레셋을 추격하고자 합니다. 그가 말하지요. 우리가 밤에 블레셋 사람들을 추격하여 동틀 때까지 그들 중에서 탈취하고 하나도 남기지 말자, 이렇게 말합니다. 무슨 말입니까? 오늘 안으로 이 전쟁을 끝내고 싶다는 말이지요. 어찌 되었건 그가 37절에 하나님께 물어보는 그 말의 답은 딱 정해져 있습니다. 내가 블레셋 사람들을 추격하리이까 주께서 그들을 이스라엘의 손에 넘기시겠나이까. 그 두 가지의 답은 똑같은 말이지요. 오늘 안에 전쟁을 끝내고 싶다는 말입니다. 사울이 그렇게 자기의 마음을 표현을 했기에 이제 백성들도 다른 얘기를 할 수가 없지요. 왕의 생각에 좋은 대로 하소서, 사울의 의견에 따르기로 합니다. 그 정도까지 왕이 자기가 하고 싶다는 것을 내보였기 때문에 다른 사람들은 쉽게 거역하기가 쉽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때 사울의 행동을 막아서는 사람이 있지요. 누구입니까? 그가 바로 제사장 아히야입니다. 아히야는 사울에게 말하지요. 먼저 하나님께 물어보는 것이 순서다, 이렇게 말합니다. 이리로 와서 하나님께로 나아가사이다. 이 말은 당신의 뜻대로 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 어디에 있는지를 먼저 물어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번에도 역시 사울은 자기의 생각이 하나님의 뜻보다 앞서고 있었습니다. 뒤에 17장 47절을 보면 다윗이 하는 말이 나옵니다. 그 말을 보면 다윗과 사울이 어떻게 다른지를 알 수가 있습니다. 사무엘상 17장 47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또 여호와의 구원하심이 칼과 창에 있지 아니함을 이 무리에게 알게 하리라. 전쟁은 여호와께 속한 것인즉 그가 너희를 우리 손에 넘기시리라. 내가 블레셋 사람들을 추격하리이까 그들을 이스라엘의 손에 넘기시겠나이까, 이렇게 말한 것은 사울이었습니다. 그런데 결국 전쟁은 여호와께 속한 것이고 그가 우리 손에 넘겨주시리라 말한 것은 다윗의 말이지요.
비슷한 것 같지만 참 차이가 많이 나는 말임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말을 통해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합당한 자세, 성도의 합당한 자세가 무엇인지를 배울 수가 있습니다. 모든 전쟁은 하나님께 속함을 우리가 인정해야 합니다. 오직 승패는 하나님께 달렸다는 것을 우리가 인정해야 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전쟁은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모든 결정, 선택을 말하는 것이지요. 우리의 인생 또한 우리에게 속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속한 것이고, 그렇다면 우리의 인생의 성공과 실패 또한 하나님께 달려 있음을 알아야 합니다. 제사장 아히야는 이 말을 하고 싶었던 것이지요. 그래서 사울이 자기 뜻대로 나아가려고 할 때 그를 막아 세웁니다. 이리로 와서 하나님께로 나아가사이다. 이렇게 제사장으로서 이끌어가고 있음을 볼 수가 있습니다. 아히야가 제사장이라면 우리 또한 제사장 아니겠습니까? 우리는 하나님께서 각자 각자를 제사장으로 세우신 사람들입니다. 그러니까 성도들 또한 이러해야 한다는 것이지요. 세상이 하나님의 뜻과 다른 길로 나아가고자 할 때, 잘못된 길로 나아갈 때 다른 사람들은 모두가 거기에 아무 말 하지 않고 동조하려고 한다 할지라도 교회와 성도는 이를 보고만 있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이를 지적하고 바른 길로 나아가게 해야 할 책임과 의무가 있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세상이 자기 욕심대로 고집대로 나아갈 때 우리는 대개 어떻게 비유합니까? 자동차의 브레이크가 망가졌다고, 그래서 무조건 질주만 한다고 그렇게 표현할 때가 많이 있지요. 그럴 때 그 길을 막아서서 그 차를 세울 수 있는 사람, 그 사람은 바로 우리 성도들밖에 없음을 알아야 한다는 것이지요. 성도는 부패한 세상에서 소금과 빛의 사명을 감당함으로써 이를 바로잡을 책임과 사명이 있음을 알아야 합니다. 독일의 히틀러가 정권을 잡았을 때 아까처럼 비유한 신학자가 있었지요. 지금 차가 질주하고 있는데 그 기사가 정신병자여서 더 이상 사리 판단을 못하고 있을 때, 그렇다면 내가 목사이지만 어떻게 해야 되겠느냐?
그 운전사를 그 자리에서 끌어내려야 하지 않겠느냐 하면서 히틀러를 암살하려다가 결국 자신이 사형당한 신학자가 있었습니다. 그분이 누구인지는 퀴즈입니다. 디모데전서 3장 15절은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만일 내가 지체하면 너로 하여금 하나님의 집에서 어떻게 행하여야 할지를 알게 하려 함이니 이 집은 살아계신 하나님의 교회요 진리의 기둥과 터니라. 하나님의 교회는 하나님의 집이라 말합니다. 이 집은 살아계신 하나님의 교회라. 그러니까 하나님의 교회는 하나님의 집이지요. 진리의 기둥과 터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진리를 지킬 수 있는 것 오직 하나님의 교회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빛과 소금, 부패하지 않게 썩지 않게 하는 그 역할 할 수 있는 것은 이 세상의 교회밖에 없다 말하고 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우리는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합당한 하나님의 계시의 말씀을 받은 사람들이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생각으로 나의 지식으로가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으로 세상을 바르게 하고 의로 교육할 수 있는 사람들이라는 것이지요. 그들을 진리로 의로 교육할 수 있는 사람들, 그들을 교훈하고 책망할 수 있는 사람들은 오직 진리의 기둥과 터에 뿌리 박은 성도들밖에 없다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세상을 바로잡을 수 있는 사람들, 교회와 성도만이 감당할 수 있습니다. 교회도 하나님의 말씀에 바로 서지 아니하고 자신들의 생각, 자신들의 이익에 휩쓸려 간다면 그들 또한 세상과 조금도 다르지 않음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떤 삶을 살아가야 합니까? 오늘 본문에 나와 있는 아히야와 같은 이 시대의 진정한 제사장으로서 그 역할, 사명을 감당할 수 있어야 합니다. 과연 내가 그렇게 살아가고 있는지 돌아봐야 할 것 같습니다. 정말 교회와 성도들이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 위에 바로 서 있는지, 우리가 말로는 그렇다 하지만 세상보다 더 불의한 모습은 없는지를 살펴보아야 합니다. 한국 사회 안에서 한국 교회의 성도들이 정말 빛과 소금의 역할을 잘 감당하고 있는지 살펴보아야 한다는 것이지요. 세상은 민주화가 진행되어 가고 있는데 아직 한국 교회에서는 의사결정에서 민주화가 진행되지 않은 부분도 참 많습니다. 민주적인 절차를 무시할 때도 많고 재정의 투명성 이런 것도 세상에서보다 더 못해서 손가락질을 받을 때가 많다는 것이지요.
그래서는 빛과 소금이 될 수 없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소금이 그 맛을 잃고 제 할 일을 감당하지 못하면 어찌 된다 말합니까? 아무 쓸데가 없어서 밖에 버려져 사람들에게 밟힐 뿐이라 말하고 있습니다. 어쩌면 한국교회가 지금 밟히고 있는 게 우리의 역할을 제대로 감당하지 않아서 아닐까 생각해 봐야 합니다. 한국교회가 그 맛을 잃어버려서 밖에 버려진다면 사람들에게 밟히는 일만 남았음을 우리는 기억해야만 하는 것이지요. 그렇다면 우리는 우리의 사명을 잘 감당하고 있는지를 항상 생각해 봐야 합니다. 그래서 세상이 그릇된 길로 나아갔을 때 바른 믿음